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팀의 구성원을 추가하는 세 가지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것을 선택한 이유는 이제 실제 팀을 운영할 때 구성원을 추가할 수 있는 방법들이 나누어져 있어요. 그래서 그 세 가지 방법들의 장단점을 파악해보고 필요에 따라서 선택해서 사용할 수 있도록 제공해 드리기 위해서 한번 정리 한번 해보고 가겠습니다. 팀에서는 수업용 팀을 만들면은 크게 보면은 여기도 그림에도 나와 있지만 교사와 학생으로 나눠져 있습니다. 사실 이 팀은 원래 만들어진 것이 기업용 커뮤니케이션과 콜라보레이션 도구로 만들어져 있고 거기에다가 교수학습용으로 추가되어 있는 형태이기 때문에 전체적인 용어들도 아셔야 됩니다. 원래 팀에서는 크게 보면 팀의 리더와 구성원으로 나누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수업용으로 바꾸면 교사와 학생이 되는데 당연히 리더는 교사가 되겠고요. 학생은 구성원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말들을 나중에 사용하실 때마다 잘 기억해 주십시오. 그러면 리더와 구성원의 차이가 뭐냐? 리더는 그룹을 만들 수 있고 채널도 만들 수 있고 채널 하부 조직 하부의 메뉴 중에 탭을 만들어서 확장과 이런 기능들을 완벽하게 다 사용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을 구성원으로 포함시킬 수 있고요. 또 구성원이 아니라 누구를 다른 사람을 교사로도 포함시킬 수 있습니다. 리더로도 올릴 수 있고 내릴 수 있고, 그 다음 팀의 전체 설정이 가능한 것이 리더의 역할이고요. 구성원은 리더가 설정해 놓은 것을 그대로 이용할 수 있도록 해주는 거죠. 자, 이런 팀 구성원을 포함시키는 데는 크게 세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가 수업 코드로 초대하는 방법, 교사가 수동으로 추가하는 방법, 그 다음에 세 번째가 링크로 팀에 참여하는 방법, 참여하도록 하는 방법, 이 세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먼저 수업 코드로 초대하는 방법을 살펴보면은 우리가 가장 일반적으로 많이 쓸 것 같은 그런 방법입니다. 뭐냐 하면 이렇게 팀의 설정에 있어서 수업 팀 코드를 제공해주고 그것을 이용해서 학생들이 들어올 수 있게끔 해주는 겁니다. 보통 한 교실에는 한 반이 전체적으로 다 모여 있잖아요. 그때 단일 시간에 동시에 접근하도록 해주는 방법입니다. 그래서 전체 코드를 보여주고 이 코드로 접속하라 라고 이렇게 해주면 되고요. 이때는 미리 Teams에 로그인한 상태가 돼야 됩니다. Teams에 로그인하고, 물론 팀이 없어도 상관없습니다. 하지만 Teams에 로그인한 상태에서 수업 코드로 접근 참여를 눌러서 접근하는 방법이고요. 근데 문제는 만약에 결석생이 있을 경우에는 수업 코드가 없잖아요. 그죠? 그래서 결석생에 대한 처리들도 고민해 보셔야 됩니다. 나중에 수동으로 넣거나 아니면은 코드를 알려줘야 되고요. 그 다음에 또 하나의 문제점은 학생들이 임의로 수업 코드를 가지고 있다가 그것을 다른 우리 반하고 상관없는 친구한테 제공해 주면은 이 수업 코드로는 자동적으로 참여하게 되게 됩니다. 그래서 내가 기본적으로 교사가 무조건 그 학생을 참여받을 수밖에 없도록 되어 있기 때문에 이 수업 코드가 외부로 유출돼서는 안 되겠죠. 그 반 학생들만 사용해야 되겠고요. 교사가 추가하는 방법은 교사가 메일 계정을 이용해서 추가하고요. 그 다음에 삭제도 가능합니다. 그 다음에 이렇게 이 교사가 수동으로 추가하기 위해서 모든 학생의 이름이나 아이디를 알고 있어야 됩니다. 자, 이름을 알고 있으면 등록하면 되는데 문제는 학급의 숫자가 많고 학생의 숫자도 많다고 하면 동명이인이 나타나잖아요. 그때 처리할 때 어려움이 있습니다. 메일 아이디와 정확하게 다 일치해야 되니까 이거는 교사가 수동으로 있게 입력해서 동명이인이나 이런 부분의 처리에 있어서 부담스럽고요. 그 다음에 학생들의 이름과 메일 아이디를 모두 다 알고 있어야 돼서 그거를 교사가 일일이 수동으로 5개 반이면은 뭐 20명이면 100명의 것을 각각을 다 입력해 줘야 되는 그런 수고로움이 따릅니다. 그 다음에 또 다른 방법이 링크를 만들어서 제공해 주는 방법입니다. 링크를 통해서 들어오게 되면은 이제 그 링크를 들어오게 되면 이렇게 이제 참가할 수 있도록 하는 페이지가 나타나고요. 참가를 누르면 이제 일단은 학생은 참가 신청을 한 결과가 됩니다. 그러면 교사는 이 학생이 정말 우리 이 반이 맞느냐를 확인하고 나서 이제 보류 중인 멤버들에 나타나면은 그것을 해서 실제 OK를 눌러서 참가를 허용해 주면 됩니다. 아니면은 또 이제 참가를 거부하도록 하면 되겠죠. 그래서 그 방법을 이용합니다. 이렇게 URL이 굉장히 길게 되거든요. 그때는 URL을 좀 짧게 만들기 위해서 QR코드를 이용하거나 단축 링크를 이용해서 제공해 주면은 학생들이 QR코드나 단축 링크를 통해서 쉽게 접근을 할 수가 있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 이 세 가지 방법 중에서 여러분들이 원하는 방법으로 골라 사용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실습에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할까요? 자, 이렇게 팀이 있다고 하면 팀 관리에서 보시면 특정한 사용자들, 교사가 누구인지 학생이 누구인지를 알 수 있습니다. 소유자가 교사고요. 소유자가 리더가 됩니다. 그 다음에 이 사람을 구성원으로 내릴 수 있습니다. 그러면은 소유자는 이런 권한들이 다 있거든요. 반면에 학생들은 이런 권한들은 없고요. 여기에 보이는 음소거는 뭐냐면 학생들이 게시물을 게시하지 못하도록 하는 것들이 음소거입니다. 그러면 팀 전체에 게시물을 넣지 못하고요. 필요에 따라서는 선택해서 리더로, 즉 교사로 올릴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자, 요게 이제 멤버로 추가하는 제가 두 번째 설명드렸던 방법이고요. 첫 번째 가장 일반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방법이 팀 코드를 이용해서 접근하는 방법입니다. 이건 이전에도 말씀드렸죠. 이렇게 클릭해 가지고 생성을 누르면 이런 코드가 나타나면은 이렇게 사용하면 되는데, 코드가 마음에 안 든다고 하면은 다시 설정을 눌러서 마음에 드는 코드가 나올 때까지 계속 다시 설정을 누르시면 되겠죠. 이렇게 해서 코드를 접근하면 됩니다. 이 두 가지 방법은 이제 교사가 추가했기 때문에 자동적으로 이 학생은 로그인을 하게 되면은 팀에 로그인 되게 됩니다. 자동적으로 등록되고요. 다른 하나의 방법은 뭐냐면 팀에다가 링크를 받아오기라는 메뉴가 있습니다. 팀 링크 받아오기 복사를 누릅니다. 자, 이 링크를 이용해서 우리 접근하는 방법 한번 살펴보도록 할까요? 자, 로그인을 하고요. 얘를 누르겠습니다. 자, 특정한 학생한테 로그인을 했습니다. 자, 그 다음에 팀 링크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링크를 다 복사했어요. 클릭을 했습니다. 자, 여기는 제가 웹이 아니라 앱이 아니라 웹으로 참가를 하도록 해보겠습니다. 클릭하면 해당되는 팀에 이제 참가할 수 있도록 이렇게 나옵니다. 그러면 링크를 참가를 누르면 이제 선생님의 계정에 들어와서 한번 확인해 볼까요? 자, 여기서 팀 관리를 누르면 보류 중인 요청에서 나오죠. 자, 보류 중인 요청에서 내가 수락할지 거절할지를 선택하면 되겠습니다. 저는 수락을 눌러 보겠습니다. 수락을 누르면 이제 이 멤버는 이제 수락됐고요. 보시는 바와 같이 여기에 사용자로 추가된, 이제 학생으로 추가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사용자를 팀의 구성원으로 이제 추가하는 방법은 크게 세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첫 번째, 가장 일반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수업 코드. 두 번째, 교사가 직접 수동으로 학생들의 계정을 추가하는 방법. 그 다음에 이제 링크를 이용해 가지고 요것을 제공해 주는 방법, 이렇게 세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뭐 딱 특별히 QR코드를 만들고 단축 링크를 만드는 거는 이 설명에서 범위에서 넘어가니까 제가 설명을 드리지 않겠습니다. 이제 다음 시간부터는 이제 팀의 왼편에 나타나 있는 메뉴들 하나씩 하나씩 살펴보면서 이제 실제 팀을 어떻게 수업에 적용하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